동해시 추암해변 봉우리에서 여기가 추암해변이고요. 저 옆에 증산해변 맞나? 네, 두 개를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다리까지는 전에 다 가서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나오는 추암바위입니다. 추암바위 아니구나, 추암 촛대바위. 동해전사.
좀 먹고 하니까 비봉도가 너무 파도 있잖아.
추암 촛대바위. 그 다음에 여기가 저기 증산해변, 저기는 삼척시고요. 여기는 추암해변, 여기는 동해시입니다. 여기 잘 보이는 데로 왔고요. 저게 삼척 무슨 콘도더라? 근데 여기서 뭐하니? 먹을 것도 없다 여기. 잠시 감상하세요. 삼척시 증산해변하고 동해시 추암해변이 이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엄청 아름다운 공간인데, 삼척시 증산해변 좌측, 저 콘도 건너편에는 삼척해수욕장이 있고요. 여기는 추암해변, 촛대바위 있는 동해시 추암해변, 삼척시 증산해변. 추암해변에 있는 봉우리에 올라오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진짜 많다.
그래서 보니까 잘 보입니다. 추암해변, 저기는 증산해변. 절로 왔고요. 요 다리로 해서 가면 잘 보이는 해변입니다. 시설도 잘 돼 있고 먹거리도 잘 돼 있고 양치도 예쁩니다. 디자인이네요. 의자가 돼 있네. 추암 저 언덕에도 뭐 시설이 많이 있고, 예, 살짝 그늘지긴 했는데 저쪽 편은 증산해수욕장이고요. 삼척시입니다. 여기는 추암비치 동해시입니다. 보이는 게 삼척 솔비치고요. 쏠비치 삼척. 여기는 서핑해도 되겠는데 안 하나? 안 하나? 못 하나? 예, 여기 증산해수욕장 왔습니다. 저쪽에 추암해변에서 저 봉우리 위에서 촛대바위도 보이네요. 예, 찍고 일로 넘어와서 완성. 증산해수욕장입니다. 남목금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이거는 동해항 방파제. 쏠비치 삼척 엄청 큰 콘도미니엄 펜션 화장실. 여기는 뭐 별로 없이 저쪽에 추암해변에 시설이 많네. 여기도 뭐가 좀 먹을 게 있는 줄 알았더니 몇 개 없네 여기는. 요 쏠비치 삼척 뒤로 가면 삼척 해수욕장에는 좀 모텔이나 뭐 이런 상가가 굉장히 많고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고개 넘으면 바로 있어요. 낮은 고개.